TeleV 투.
안녕하세요, TeleV 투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조금 굉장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를 아시는 분이랑 모르시는 분이랑 다른 사람의 도면을 봤을 때 받아들이시는 정보의 양이 달라질 정도, 정도라서 어떻게 보면 천기누설인데, 그걸 오늘 회사에 딱 입사를 했는데 도면의 고수, 그죠? 한 차장님쯤 되시는 분들은 다른 사람의 도면을 굉장히 빨리 파악을 합니다. 다른 사람의 도면을 검토할 때 빠진 치수들 있죠. 그런 것들을 귀신같이 알아내요. 그러면서 어, 이거 지금 이 치수, 이 치수가 부족한데? 이건 왜 없지? 어디 딴 데 있는 건가? 막 물어보시고 막 그렇습니다. 그리고 커멘트를 막 날려, 빨간 펜으로 찍찍찍. 어떻게 그렇게 빨리 파악이 가능한가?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라는 건데, 기본적으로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도면에서 어떤 하나의 치수는요, 어떤 형상의 위치를 나타내거나 아니면 사이즈를 나타내거나, 이 둘 중에 하나예요. 위치 아니면 사이즈. 위치, 사이즈. 제가 지금 이제 구글에서 엔지니어링 드로잉으로 어, 검색, 검색을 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도면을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이런 형상이 있다고 했을 때 보시면 요 십 파이라고 하는 거 있죠. 십 파이. 이건 이 홀의 사이즈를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십구랑 삼십팔이라고 하는 건 이 홀의 위치랑 관련되어 있는 치수죠. 그쵸? 이런 이 십구라고 하는 치수가 뭔가의 사이즈를 표시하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죠? 얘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위치 정보지 사이즈 정보가 아니에요. 그래서 보면 얘는 사이즈 정보고 얘는 위치 정보고, 그래서 이쪽에서 봤을 때 얘도 사이즈 정보, 얘도 사이즈, 얘는 뭐 사이즈인지 아닌지 뭐 사실 그렇게 큰 판단이 중요하지 않은 부분이고, 이런 도면을 봤을 때 이 홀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이 홀의 기준으로 이 홀에 대한 정보가 명확하게 빠짐없이 있냐 없냐는 첫 번째 사이즈 정보가 있는지를 한번 보세요. 이 홀의 사이즈는 어디 있죠? 여기 있네요. 십 파이. 그죠? 그리고 이 홀의 위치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홀, 홀의 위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구. 어, 사이즈 정보도 있고 위치 정보도 있구나 하면은 음, 이 홀은 됐어 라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이 홀의 정보는 부족하지가 않다 라고 이제 말해줄 수가 있는 거죠. 사이즈가 있고 위치가 있다. 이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도면을 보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도면, 직접 도면을 그리실 때 어떤 치수를 표시해야 되는지, 혹은 다른 사람의 도면을 보고 어떤 치수를 내가 봐야 되는지를 파악하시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치수를 볼 때 꼭 사이즈랑 위치랑 구분하셔서 보시면 좋아요. 하나 더 보죠. 또 뭐 누군가의 예제인데 보시면은 가운데 뚫려있는 이 홀들, 홀들의 이, 이 치수는 사이즈, 얘도 사이즈, 그쵸? 그리고 얘도 사이즈, 얘도 사이즈, 얘도 사이즈. 최외곽은 삼 점 오 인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 인치고, 사이즈, 사이즈, 얘도 사이즈, 그죠? 그리고 얘는 위치, 그리고 얘도 위치 정보. 음, 그렇구나.
이렇게 위치 정보랑 사이즈 정보를 계속 구분해서 봐버릇 하셔야 돼요. 이것도 보시면요. 사이즈 정보, 사이즈 정보, 사이즈, 사이즈. 아, 간혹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이런 것처럼 이거를 사이즈라고 봐야 돼, 위치라고 봐야 돼. 아리까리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에는 어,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어떤 형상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우리가 이건 사이즈지 라고 말할 수 있는 애들이 있어요. 어떤 경우냐면 이렇게 원형 형상 있죠. 이걸 갖고 누가 위치 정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죠. 이렇게 원형 형태라든지 그냥 홀, 아니면 뭐 실린더의 외벽, 그다음에 마주보고 있는 두 평면, 따놓은 슬롯이라든지, 그죠? 그런 것들은 우리가 확실하게 얘는 사이즈다 라고 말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Feature of Size라고 불러요. Feature of Size, FOS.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 지금 여기서 막 다룰 건 아니고 나중에 가서 다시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 전초전으로 어떤 치수가 하나가 있으면 사이즈 정보가 있고 위치 정보가 있다, 좀 나눠져 있다 라는 거를 꼭 개념을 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도면을 보실 때 저도 그렇지만 확실하게 이 안에 있는 이런 거는 사이즈예요. 얘도 사이즈고 이건 나사의 사이즈고 이것도 보시면은 이 홀의 자그마한 홀의 사이즈예요. 그리고 얘는 위치 정보예요. 그쵸? 홀들끼리 간격을 나타내주고 있으니까 위치 정보고 얘도 위치 정보입니다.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볼트 서클이에요. 볼트 서클 이렇게 쭉 센터라인 따라서 이게 팔십육 파이다라는 거죠. 그쵸? 얘는 또 사이즈 정보예요. 그쵸? 튀어나온 턱의 외경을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이런 게 애매하죠. 그쵸? 육 점 일에서 육 점 육까지 이제 요거 얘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간의 사이즈라고 봐야 되는지 아니면 이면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면이 시작하는 위치라고 봐야 될지 애, 아리까리하죠. 그쵸? 애매합니다. 얘는 그래서 에프오에스가 아닌 거예요. 애매한 건 애매한 대로 두셔도 돼요. 도면 해독하는데 뭐 별 문제 없으니까. 근데 확실히 아까 본 것처럼 사이즈랑 위치를 확실하게 구분해낼 수 있는 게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강좌는 살짝 보면은 무슨 저런 뻘소리를 이렇게 오래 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라는 거. 그죠? 이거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개념이에요. 하지만 교재에는 잘 등장하지 않는다. 오늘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셔야 이 이후의 강좌 내용들이 좀 더 수월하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이제 우리 계속 지금까지 치수만 해왔으니까 치수 말고 공차에 대해서 처음으로 아마 얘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TeleV two.